이제 치유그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자나 바닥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등을 바르게 펴고 영상 속 그림을 자신의 눈앞에 오도록 위치를 잡습니다. 양손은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합니다. 편안하게 내쉬고 부드럽게 들이마십니다. 편안하게 내쉬고 부드럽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부드럽게 들이마십니다. 편안한 호흡과 함께 머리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가 편안히 이완되고 있습니다. 호흡을 편안히 하면서 잠시 치유 그림을 바라봅니다. 이 치유 그림 안에는 신성의 빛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신성의 빛이 여러분 내면의 빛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 이제 치유 그림 중심의 빛이 내 가슴 중심과 연결되었다고 상상합니다. 치유 그림을 통해 들어온 신성의 빛이 내 안의 생명력과 창조력을 일깨워 주고자 합니다. 내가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는 순간 그 빛은 내 안에서 창조력이 됩니다.
내 안에는 빛이 있습니다. 나는 그 빛을 통해 내 안의 창조력을 일깨우려 합니다. 빛이 일깨워지면 그 창조력으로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능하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희망을 가질 때 창조가 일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생각이 다음 순간의 현실을 결정합니다. 희망을 갖는 것은 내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에너지가 흐르게 합니다. 그 에너지는 내가 원하는 삶을 현실화시켜줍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바로 나의 긍정적인 생각들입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절망에 빠지지 않고 가능성 있는 미래를 희망합니다. 나는 내 안의 창조력을 믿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다고 희망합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이 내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내 자신을 보호합니다. 누군가 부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흔들더라도 나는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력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